두 번이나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는 진정한 주님을 만나기 전 참 행복을 느끼지도 알지도 못한 불행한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어려서 부모님이 이혼을 하시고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이 불행의 삶은 시작되었습니다. 몇 번의 새엄마가 바뀌면서 나는 어디에 마음을 두고 지낼 수가 없었고 정말 힘들고 불행한 어린 시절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한 번도 겪기 힘든 삶을 저에게는 늘 있었던 생활이었습니다. 이 시간 다 쏟아놓으면 몇 시간도 모자랄 만큼 불행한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도 그 시간 속에 행복했던 기억은 주일학교 생활이 전부였습니다. 죽을 고비도 넘기고 이런 삶 속에 큰 상처를 치료받으며 악몽의 하루하루를 지내며 병원 생활을 마치며 성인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분 변화는 심했고 우울감도 심했고 행복을 느낄 시간보단 내 상처를 가리기 바쁘게 살았습니다. 난 불행한 사람이며 삶을 원망하며 참 많이 원망도 많이 했습니다. 세상에 속해 그 속에 행복을 찾으려고 부단히 노력했지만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무슨 일이 생기면 그래도 기도해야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지 현서를 임신하고 다시 교회로 향했습니다. 주님, 제가 엄마 자격이 있습니까? 저 어떻게 하죠? 너무 걱정됐습니다. 그때 주님이 그 순간 제 마음을 만지시면서 잘할 수 있다 위로해 주셨습니다. 첫 축복으로 전 엄마가 되었지만 그래도 우울한 감정과 감사하는 마음, 행복이 완전히 채우지 못했고 그게 신랑한테 갔습니다. 그러던 중 사람에게 상처를 받아 힘든 시기에 사모님을 만나고 주님을 다시 만나고 하나님을 알고 싶어졌습니다. 제 안의 상처를 하나 둘 꺼내면서 주님께 울부짖었습니다. 숨기고 겉모습만 행복했던 내 모습을 내면의 상처를 하나씩 치유하고 감사거리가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웃는 일이 늘어났고 신랑과 아이들에게 감사와 기쁨이 늘어났습니다. 저는 정말 자신을 사랑할 줄도 모르고 불평불만만 하는 아주 작고 어린 상처 많은 사람에서 조금씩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나란 사람을 찾았고 주님을 경배하며 진정한 참된 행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요즘 사람들이 절 보면 그런 힘들었던 삶이 있었다는 말을 하면 믿지 않습니다. 제 눈이 너무 웃어서 반달이라고 사람들은 행복해 보인다고 합니다. 열방의 빛교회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배울 수 있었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독생자 예수님까지 못 박히면서 저의 죄를 완전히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주님의 자녀로 영광을 돌리며 살고 싶어졌습니다. 그럴 즈음 내가 회복하니 다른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만난 주님을 나누어 주면 나처럼 회복될 것이고 내가 받은 사랑을 나누어 주고 싶어졌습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가족부터 전도하고 싶었습니다. 가장 행복을 나누어 주고 싶었고 저의 신앙을 인정받지 않던 제 신랑은 지금 열방의 빛교회에서 섬기고 있습니다. 기적 같은 기도 응답을 주님이 해주셨습니다. 신랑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들 또한 믿음의 아이들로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와 같은 형편의 사람들을 보면 조금이라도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때부터 만난 사람들은 나에게 전도 대상자로 생각했고 최선을 다해 섬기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실행하는 생명 모임을 최선을 다했고 같은 뜻을 품고 열방의 빛교회와 함께했습니다. 아직도 세상과 하나님의 관계에서 고민하고 있는 성도님이 있다면 이 간증이 도움이 돼서 완전한 하나님을 만나고 믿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그 사실을 믿어지지 않았지만 믿고 주님을 따라가니 제 삶이 완전히 변했습니다. 이제는 더욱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알리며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주님이 역사하시는 생명 모임을 시작하고 제 삶을 완전 변한 만큼 성도님들도 생명 모임을 통해 주님의 역사하심을 느끼며 배워 가시길 기도할게요. 기대해보세요. 사모님이 저에게 1년 후 완전 달라질 거라는 기대하라는 말씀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저의 삶은 180도 바뀌었고 지금도 변화라고 배우고 있는 과정입니다. 상처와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생명 모임 장소에서 만납시다. 저는 앞으로 쭉 사모님이 이 생명 모임을 해주시는 그날까지 생명 모임 장소를 놓치지 않고 주님의 일을 하며 많은 영혼들이 저와 함께 회복되길 바랍니다. 전도한 분들이 조금이나마 행복을 찾아가며 행복의 모습을 보면 가슴이 떨리고 설레입니다. 부족한 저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목사님, 사모님 감사합니다. 또한 함께해 주신 열방의 빛교회 성도님들 함께해 주셔서 기도해 주신 덕분입니다. 또한 부족한 나를 사용해 주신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올립니다. 저의 목표는 입당하는 그날부터 우리 교회의 빈자리를 채우는 것입니다. 8월 또한 이 자리를 놓치지 않으려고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전도자로 살아가겠습니다. 선한 경쟁으로 우리 함께 주님이 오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감사합니다.